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백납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백납병은 영어로 이제 white finger disease라고 하는데요. 어, 이 의미처럼 어, 손가락이 이제 허옇게 변하는 것을 어, 백납병이라고 합니다. 이 백납병은 이제 진동에 의해서 어, 생기는 병인데요. 이 질병에 대해서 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백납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한자인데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의미를 좀 찾아보니까요. 어, 표백한 밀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흰백자에 밀랍이라는 그런 이제 한자어고요. 이 밀랍도 이제 좀 어려운 용어가 돼서 찾아보니까 이런 의미를 갖고 있더라고요. 어, 밀랍이라는 이제 의미는 어, 벌집을 만드는 벌의 분비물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꿀을 채취한 후 벌집을 밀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어, 벌에서 나오는 이제 분비물이 되겠는데요. 이제 벌집을 만들기 위한 분비물이다. 그래서 별집, 벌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벌집을 이제 가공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황납이라고 해서 이제 노란 색깔의 이런 이제 가공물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한 번 더 이제 표백 가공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이제 아, 백납이라는 것을 만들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백납의 대표적인 이제 사용예가 아, 초로 많이, 많이 사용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화이트 왁스라고 하고요. 이 초와 같이 흰색, 이거를 이제 백납이라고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발병 원인은 혈관 수축으로 인한 혈류 장애에 의해서 이제 발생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특히 이제 추운 지역에서 어, 전동톱이나 착광기 등 전동공구를 사용하는 작업자에게 지속적인 떨림 진동이 손가락에 이제 전달이 돼서 어, 혈관에 작용하게 되고요. 그래, 그로 인해서 혈류 장애가 발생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혈류 장애에 의해서 백납병이 발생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동톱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와 같은 이제 그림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어, 전동공구를 사용하는 작업자에게 이제 어, 진동이 많이 전달되니까 이에 의해서 이제 생기는 어, 질병이다, 질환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질환은 이제 레이노 증후군이라는 이 증후군의 한 병, 병의 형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레이노 증후군은 어, 말초혈관 장애라고 하는데요. 역시 이제 어떤 혈관의 과도한 수축으로 인해서 혈액 공급이 안 돼서 이제 어떤 질환이 생긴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질환은 이제 추운 지역에 이제 저희가 오래 있다 보면은 이제 손가락이나 발가락이 이제 피부색이 시퍼렇게 변하는 현상을 이제 어, 얘기를 합니다. 이 질환의 하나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증세는 이제, 어, 손가락이나 손이 백납과 같이 이제 허옇게 변색이 된다라고 하고요. 어, 회복 시간은 이제, 어, 수분에서 이제 수십 분 걸리는데, 어, 피부색이 이제 보라색으로 변했다가 붉어지면서 회복이 된다라고 합니다. 어, 드물게는 이제 병사가 악화되면은 손가락에 이제 괴사, 어, 썩는 거죠. 어, 괴사도 발생한다라고 하, 하고요. 어, 그림으로 보시면 이제 정상 상태에서 이제 백납이 발생되고요. 이 경우에 이제, 어, 혈액이 잘 안 도는 거죠. 그리고 이제 회복 단계에 들어가면은 이제 산소 공급이 조금 돼서 보라색으로 변했다가 조금 이제, 어, 혈액이 잘 돌게 되면은 빨간색으로 변해서 결국 이제 정상 상태로 돌아오는 이런 이제 회복 단계를 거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백납병은 이제 천구백삼십이 년에 프랑스의 학자에 의해서 최초 보고가 됐다라고 합니다. 이 백납병은 이 당시에 석공에 의해서 이제 발생이 되었다라고 하고요. 어, 치료 방법과 안전 대책은 이와 같이 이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방법은 일단 이제 휴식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손을 따뜻하게 이제 보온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요. 심한 경우에는 이제, 어, 혈관 확장제를 투여를 해서 이제 어떤 혈액의 공급을, 공급을 잘하는 그런 이제 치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작업 안전 대책은, 어, 이와 같은 이제 내용들이, 어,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장갑 착용을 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방직용 장갑이, 어, 착용해서 어떤 진동 전달을 차단해야 되고, 어, 손에 이제 보온도 유지하는 기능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신체 보온도 항상 이제 유지를 하고, 어, 작업할 때 적당한 휴식과 스트레칭도 해야 하는 게 좋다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백납병에 대해서 진동에 의해서 생기는 전동공구를 많이 사용하는 작업장에 생기는 백납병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